저는 지금 마곡나루역에 나와 있는데요. 이 주변이 불과 이십 년 전만 해도 비가 오면은 걸어다닐 수조차 없는 논밭이었다고 해요. 여기가 이제 겨울에는 이 논밭이 얼어서 스케이트를 탈 정도였다고 하는데 그 논밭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한국의 실리콘밸리라는 별명이 생길 정도로 수만 명의 연구 인력들이 모여가지고 뭐 첨단 기술을 연구하기도 하고요. 또 문화와 예술의 중심지로 변했다고 하는데요. 브랜드와 떠나는 설레는 여정 비크닉! 오늘은 이 마곡이라는 곳이 어떻게 기술 혁신과 문화예술의 중심지가 됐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지금까지 서울 대부분의 지역이 개발되면서 공항 옆에 논밭이었던 이곳 마곡만이 좀 개발할 수 있는 곳으로 남아있었다고 해요. 이천오 년에 서울시가 이곳을 알앤디 시티로 만든다는 계획을 내놓습니다. 하지만 이천팔 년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지면서 이 계획이 좌초될 위기에 처합니다. 근데 이때 구원투수로 등장한 게 바로 엘지그룹입니다. 엘지그룹이 여기를 개발에 나선 거는요, 고 구본무 회장이 가진 철학 때문인데요.
여러 분야의 인재들이 서로 머리를 맞대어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구상하고 실현시킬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이천십사 년에 첫 삽을 떠서 이곳을 한국의 실리콘밸리로 만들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규모가 큰 곳이 바로 여기 엘지 사이언스파크인데요. 이 엘지 사이언스파크를 직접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저 어마어마한 규모의 연구동이 총 스물두 개가 있고요. 총 면적은 여의도의 삼분의 일에 달한다고 합니다. 엘지의 여덟 개 계열사 연구 인력을 포함해서 총 이만 천 명이 근무하고 있고요. 이 어마어마한 건물보다도 더 매력적인 거는 이 건물들 사이를 관통하는 융복합로인데, 다양한 계열사의 연구 인력들이 자연스럽게 소통하고 융합되라는 의미를 담았다고 합니다. 이곳은 앞으로 네 개 동의 연구동을 더 지을 예정이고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만 오천 명이 이곳에서 근무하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명실상부한 서울의 실리콘밸리이자 마곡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엘지 사이언스파크의 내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사이언스파크에서 진행하는 연구의 특징은 융합과 동반성장이라는 키워드로 정리할 수 있어요. 여기에 단순히 계열사들의 건물들만 물리적으로 모아둔 게 아니고요. 융복합적으로 연구가 가능하도록 첨단 장비랑 실험실 이런 것들을 한 군데 모아둔 공동실험센터 그리고 아이에스씨동을 마련해놨죠. 대기업과 스타트업이 함께 성장하는 생태계도 조성했는데요. 스타트업을 지원하고 육성하는 공간을 마련하고 무상으로 쓸 수 있게 해줬다고 해요. 여기서 유니콘으로 성장하는 스타트업도 하나 나와요. 바로 파블로 항공이라는 곳인데요. 기업 가치는 천이백억 원에 달하고 그리고 직원도 백 명이나 된다고 해요.
그리고 유망한 스타트업을 엘지 계열사나 엘지 협력업체와 연결해주기도 하고요. 직접 발굴하고 양성하기 위해서 오픈 이노베이션 플랫폼인 슈퍼스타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엘지 사이언스파크는 지역사회에도 기여하는 축제를 열고 있어요. 매년 가을 열리는 축제 컬처 위크인데요. 여기는 엘지 임직원, 뭐 지역 주민, 소상공인, 산학 인재들이 모두 모여서 즐겁게 소통하는 축제라고 합니다. 올해 컬처 위크 행사에는 삼만 오천 명이 참가해서 함께 축제를 즐겼다고 하네요. 여기 엘지 사이언스파크에 첨단 기술을 직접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 만든 공간이 있으니 바로 이노베이션 갤러리입니다. 이곳에 가면은 엘지의 전장, 차세대 소재, 로봇, 인공지능 같은 첨단 기술들을 직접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엘지는 이 사이언스 파크를 통한 첨단 기술뿐만 아니라 문화나 예술, 교육까지도 힘을 쏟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도 한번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마곡이 그 문화예술의 중심지로서도 기능하고 있는데 지금 나와 있는 이 엘지 아트센터 덕분입니다. 이 엘지 아트센터 서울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개관해가지고 지금까지 약 이십구만 명이 방문했다고 해요. 주요 특징은 이 세계적인 건축가 안도 다다오가 이곳을 설계했다는 점인데요. 이분은 그 별명이 빛의 건축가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다양한 빛이 들어오는 걸 표현해냈다고 하고요. 색을 입히지 않은 이 노출 콘크리트가 이분의 시그니처예요. 그래서 전국에서 찾는 관광 명소가 된 거죠. 여기는 엘지 아트센터의 튜브라는 공간이에요. 거대한 튜브 속 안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 나는 곳인데 이 안도 다다오는 이 튜브 말고도 게이트 아크, 스텝 아트륨이라는 세 가지 건축 컨셉을 만들어서 이곳에 녹여냈다고 해요. 런던 심포니나 파리 오페라 발레단이 내한 공연을 했고요. 파우스트나 영웅 같은 대표적인 뮤지컬 작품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엘지 아트센터로 마곡은 과학기술과 예술이 조화롭게 만나는 공간이 된 셈이죠. 이 건물 안에는 과학교육을 위한 공간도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엘지 디스커버리 랩입니다. 여기 마련되어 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국내 최초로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체험형 에이아이 교육기관을 표방한 곳인데요. 바로 엘지 디스커버리 랩이라는 곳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처음으로 개관을 했고요. 지금까지 전국의 교사와 학생들 만 삼천 명이 찾아서 에이아이 체험 교육을 받았다고 합니다. 마곡에서는 자연까지 즐길 수 있는데요. 엘지 사이언스파크 바로 옆에 서울식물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국내 최초로 식물원과 공원이 합쳐진 보타닉 파크를 지향하는 곳인데 개관 사 년 만에 누적 방문객 수가 이천만 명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도심에서 벗어나서 자연 속에서 치유하고 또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마곡의 이모저모를 둘러봤는데요. 말 그대로 기술 혁신뿐만 아니라 문화와 예술, 교육 그리고 자연까지 품은 도시가 확실해 보입니다. 이곳 마곡은요, 지금까지 백삼십여 개의 대기업과 중소기업들이 입주를 완료했고요. 앞으로도 육십여 개의 기업들이 더 입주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평균 생활 인구가 예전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고 하니까요. 직주가 훌륭한 도시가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곡은 엘지 사이언스파크를 중심으로 문화와 자연까지 품은 한국의 실리콘밸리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앞으로 또 어떻게 변화해 갈지 함께 지켜보자고요. 자, 오늘 준비한 주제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비크닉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